안녕하세요. 방탈출 뭐야? 왜 이렇게 고급져? 오늘 되게 고급진 방에 왔습니다. 뭔가 여왕의 침실 같은 그런 방에 왔어요. 저쪽 너머로는 뭐야? 음, 뭐고요? 저쪽에도 뭔가 단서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이게 뭐야? 여기 뭔가 해바라기 씨가 있어요. 여기 뭔가 열쇠인가? 열쇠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해바라기 씨가 있습니다. 맛있게 먹는. 응, 잠깐만요. 이게 해바라기 씨가 놓아져 있는데 한 칸에 한 개, 두 개, 다섯 개, 지금 몇 개야? 여섯, 여섯 개거든요? 이, 이 해시가 뭔가 단서인 것 같은데 이런데 한번 더 뒤져볼게요. 이 침대 뒤에도 없는 것 같고 이 해시가 막 단서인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일, 이, 오, 뭐야? 어, 잠깐만요. 지금 아까 한 칸, 두 칸, 세 칸, 다섯 칸, 여섯 칸 해가지고 일, 이, 오, 육 아닐까요? 일, 이, 오, 아, 뭐야. 오케이. 열었어요. 이게 이거는 뭔가 오늘은 쉬운 것 같은데? 음, 방이 여러 개인가? 아, 맞아. 방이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방이 여러 개인 거야. 저기도 있고 보니까. 나 왔어요. 뭐야? 어, 뭐야? 어, 부엌이다. 어, 뭐야? 엄, 엄청 크다. 어, 대박. 어, 아까 여기. 아까 제가 갇혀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 햇빛 때문에 안 보인다. 어, 근데, 근데 뭔가 단서가 없을까? 아니, 여기는 단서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뭐야? 마스크?
뭔 소리야?
누구 마스크인지 모르니까 일단 냅둡시다. 얘는 뭐야? 아니, 누가 사람이 사는 곳이야, 여기 그냥. 와, 누가 사람이 사는 곳이야. 오늘 누구 엔피씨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때 우리, 아, 뭐야. 저기에 페이크 금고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뭐가 있다는 거야? 페이크.
뭔 개소리야!
페이크네?
좋은데 여기는 크니까 어 뭐야? 솥 없고 여기에도 없어요. 이 뚜껑에도 없어요. 여기 뭐 여기 펜에도 뭐 없고 뭐 쌈채소가 이렇게 아주 잘 진열 뭐야? 얘도 뭔가 단서인 것 같고. 근데 마지막에는 이거 열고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어, 일단 불 켜볼까? 불이 아니었다. 오케이, 밝아졌습니다. 자, 이제 뭐야? 맛있는 나초칩. 음, 먹을 게 많은 집인데. 이건 뭐야? 여기 서랍 옆에서 자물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애기가 왜 저기 있어? 아, 그때 그거 애기 귀신인가? 그때 그 애기 귀신인가? 아닌데? 애기 귀신이. 아, 근데 너무 무서웠어, 진짜. 영혼의 방 때. 애기 귀신이. 애기 귀신이. 아, 여기는 뭐가 없나? 주스. 얘는 소독제. 쟤는 큐브. 이거 제가 하는 건데? 이거 windmill 큐브라고 있는데, 이거는 새우깡, 바나나, 이거. 아, 열어보고 싶다, 저거 빨리. 아까 그 뭐지? 쌈채소에 단서가 있을까? 깻잎. 얘는 단서가 아닌 것 같고, 이 깻잎이 단서인 것 같아요. 한 장, 얘 두 장이야. 두 장, 네 장, 네, 네 장. 하나, 얘는 뭐야? 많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장 이렇게. 한 장, 두 장, 네 장, 여섯 장. 이거는 아까 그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하진 않았을 것 같고. 어, 애기. 애기. 어, 어, 애기. 응, 애기야. 애기야, 뭐야. 손에 그거 뭐야? 열쇠, 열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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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자물쇠입니다.
이거 패턴 분석해야 될 것 같은데? 일, 이, 사, 육 다 합치면 십삼이에요, 십삼. 십삼이 뭐 불길한 숫자인데? 얘는 한 개 켜고 얘는 세 개 닦고. 아닌가? 그냥 한 개 켜고 얘는 세 개 켜고. 아, 아닌데? 아, 뭐, 뭐지? 응, 가방. 없어요. 아무것도 진짜 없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진짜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지? 이런데 그릇밖에 없어요. 여기에 단서가 있는 게 아닐까? 아까 저, 아, 잠깐만. 아까 처음 방에 맛있는 해바라기씨 좀 먹.
뭔 소리야?
해바라기씨.
뭔 소리야?
해바라기씨.
뭔 소리야?
응. 삼 초 안에 주스면 먹을 수 있어요. 야, 창밖에 동해바다가 너무 예쁘다. 응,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티비를 틀어야 되나? 티비 한번 틀어볼게요. 어, 쟤는 안 먹히고, 어, 됐다. 에이치디엠아이. 신호 없댔는데? 잠깐만요. 응? 음, 음, 뭐지? 저거, 저거 켜줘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난 이 하얀 리모컨도 있는데, 셋톱 전화. 오케이. 어, 뭐야? 켜졌는데? 뭐야? 아, 아니야. 나가기. 뭐야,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티비는 아니야. 요 쓰, 이거는 쓰레기네, 쓰레기. 현장 어딨죠? 얘가 일이사육? 일이사육. 일이사육이네. 일이사육이야. 와, 여긴 뭐가 들어있지? 뭐가 꽉 찼는데? 일, 이, 사, 육. 뭐야?
오케이. 어? 노트북을 여기도 숨겨놨네? 와우, 이 사람들. 아! 애기 한번 살펴보고. 똑똑! 어, 애기.
뭔 소리야?
기절한 거 아니야? 사람도 없어서? 일단 노트북 열어볼게요. 암호 설정 돼 있으려나? 안 돼 있으면 좋겠는데. 더 이상 연관성을 찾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 잠깐 도리토스 좀 먹으면서 합시다. 음, 나 먹어볼까? 틀리면 어, 나와요. 아몬드 나왔죠? 아몬드 맛있는 나초칩이래. 맛있는 나초칩. 도리토스. 우리 집에 지금 나초칩이 이 친구밖에 없는데? 오, 음, 정말 너무 맛있어요. 맛있는 나초칩이긴 한데. 이 도리토스 이름을 치면 되나? 아, 뭐야. 도, 리, 뭐야. 아, 뭐, 잠깐만요. 실수로 손가락으로 엔터 눌렀어. 도, 리, 어, 화면 힘드네. 도, 스. 얘 지금 도리토스거든요? 아, 뭐야. 이상하게 됐지만 이거 맞을 수 리가 없지. 그냥 영어로 도리토스 해볼까? 도, 리, 토스. 이게 지금 도리토스. 도리토스. 오케이! 뭐야. 힐스톤, 크롬, 마이크로소프트, 네이버? 얘는 색 텍스트 문자. 뭐야. 감금방 비밀번호 브이케이에프디에이치씨엘에프. 이거 그거 좀비 그거 아닌가? 그거니까. 좀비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일단 전체 화면 확대해볼게요. 아닌가? 그냥 이거 그냥 한글타로 쳐볼까? 이거 V K F는 어? 다 나온대? B H 응, 팔, 오 C L F 팔오칠 팔오칠. 와, 대박 대박. 너무 소름 돋아. 한글 타로 치니까 팔오칠 나왔어. 팔, 근데 팔오칠, 아 잠깐만, 뭐라고 써있었지 아까? 여기가 무슨 비밀번호라고 나왔는데? 감금방 비밀번호? 저기 저기 애기 감금돼 있는 데인가 보다. 난 여기 팔오칠 열어볼게요. 아! 근데 범인이 막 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나? 응? 어, 얘가 기침한다. 빨리 가야겠네. 칠. 어, 뭐야, 안 돼. 어, 됐다. 어, 열렸어. 이제 얘를 만나러 가자. 응. 아, 깜짝이야. 어, 아까는, 약간 막 돌아다녔는데 얘가 지금. 친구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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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친구야.
응.
열쇠만 갖고 나갈까? 안 돼, 애를 구해야 되는데. 친구야, 친구야, 같이 나갈까?
여기 어디지?
어, 뭐야. 얘들아, 여기, 여기 뭔가 범인이 숨어있을 수도 있어, 얘들아. 일단 여기 잠깐만 볼게. 형아, 여기 잠깐 봐도 돼?
네.
이거 여기 네 방이야, 원래?
네.
아, 누가 널 가둔 거야, 여기다가?
네, 엄마랑 같이 있다가 그다음에 엄마랑 여기서 자다가 근데 엄마가 몰래 나가고 그다음에 몰래 밖으로 나가갖고 내가 내가 일어나야 돼요.
음. 음. 아. 엄마가 범인인 거야? 나, 그러면 넌 범인이 누구인지 아직 모르지? 아.
얼굴이 동그라고요.
어.
그다음에 눈이 저, 저랑 조금 똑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해바라기씨네?
그다음에 다음 네.
친구 해바라기씨 좋아해? 이렇게 먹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상관
어. 그때 기절한 거야?
네.
여기 안에는 뭐가 있어?
여기 안에 예전에 엄마가 정리하면서 물을 다 빼놨.
어. 여기는 뭐야? 여기는 화장실이네?
근데
형 한번 들어가 봐도 돼? 어, 친구 방 진짜 넓다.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근데?
박민수.
아, 박민수? 민수 친구 방이 되게 넓다. 화장실도 있네요.
엄마가 예전에
응.
엄마가 예전에 여기에다가 초콜릿 나가고 엄마가 다음에 엄마 나가지 마라고 했는데 엄마가 제가 자고 있을 때 몰래 나가갖고 그때 그때 뭔가를 뭔가를 제가 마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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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뭘 마셨다고? 뭘 마셨다고? 뭐, 뭐야? 그 수면제 같은 거야?
아니, 엄...
근데, 근데, 민수야, 근데 너 이 엄마가 범인인 거야? 아니면 범인이 엄마인 척 한 거 같아? 그러면 형아 잠깐만 화장실에서 잠깐만 살펴볼게. 여기는 뭐 샴푸. 아, 그때 화장실 탈출의 기억이 떠오른다. 여기는 수건함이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 민수야, 일단은 민수야 여기 이 집에서 나가자. 여기 집에서 나가야지 뭐 경찰서에 신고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근데 잠깐만요. 근데
뭐 일단 그러면 좀 나가야지 뭐 경찰서에 신고 같은 것도 하고 그러니까 일단 나가보자.
근데 엄마가 있는 것 같은데.
알지? 아니 괜찮아. 내가 아까 밖에 갇혀서 밖으로 나와봤는데 아무도 없었어. 괜찮아. 아무도 없어. 누가 들어왔으면 띠디디디 소리 났겠지. 이제 나가자. 자, 이제 우린 나가는 거야. 우리 이제 친구야 자물쇠 좀 잡아줄 수 있어? 음, 친구야 괜찮아. 아무도 안 와. 오케이, 열린 거야.
근데 이쪽은 우리 집인데요.
응. 응.
엄마가 지금 나가갖고 그냥 저거는
응. 아, 그랬구나. 어, 이거 샌드도 있네? 친구가 슬리퍼 신네?
뭔가가 나온
응.
음, 이상한.
근데 일단은 밖으로 나가자. 누가 쫓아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래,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되게 고급진 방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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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치, 파도치. 오케이, 열린 거야. 그러면 오늘은 어, 이 민수 친구랑 같이 방을 탈출했는데요. 민수 친구야, 방 탈출한 게 좋아? <laughs> 귀여운 민수 친구랑 같이 방 탈출이랑 안녕. 친구도 안녕하자. 안녕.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